교묘하게 나를 왕따시키며 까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들끼리 수군거리고 티나게 행동을 하면서 나에게 툭툭 무례한 말도 서슴없이 던져놓고는 지들끼리 웃습니다. 나이 막론하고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이런 진상들이 늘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재수 없으니 그냥 안 보면 되지 하고 말씀하시겠지만 상황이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은 나를 호구로 보는 사람들을 다룰 수 있게 귀티가 나고 아우라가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간관계 지침서라고 할 수 있는 뼈있는 조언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들을 이야기하며 한층 더 높은 삶의 지혜를 얻어가는 그런 시간 가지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에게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호구가 되는 사람의 특징. 관계 욕구가 강하다. 모든 사람에게 다 잘해주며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사람입니다. 욕구가 강하면 강할수록 타인에게 잘 보이려는 심리는 더 커지고 혹시나 버려질까, 상처받을까 두려워 계속해서 주기만 하고 자기 실속은 챙기지를 못합니다. 누가 난처하거나 무례한 말을 해도 웃어주고 말꼬리를 흐리는 행동을 반복하게 되면 그 사람을 무시하게 되고 만만하게 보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을 대부분 쉽다라고 표현하죠. 이성관계에서도 호구 잡히게 됩니다. 착하다는 소리 좀 들을 것입니다. 무슨 부탁도 다 들어주지요. 하지만 상대방이 그렇다고 고마워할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그저 자신의 당연한 권리로 인식하게 됩니다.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
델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호의를 받았던 사람보다는 자신이 호의를 베푼 사람을 더 좋아한다.
사람의 인정받고 싶은 심리를 잘 말하고 있는 것이죠. 호의를 받은 사람은 오히려 부담을 가지게 되고 계속해서 호의를 받게 되면 밀어내고 멀어지려 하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 부탁을 하면 은연중에 그 부탁을 들어주면 저 사람이 나를 고마워하고 좋아할 것이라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호구에서 탈출하려면 액션을 취해야 합니다. 무시하거나 모욕적인 상대에게 그저 꿀먹은 벙어리처럼 굴면 그때부터는 호구가 되는 것입니다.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자신감과 자존감을 먼저 키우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남들에게 싫은 말 들었을 때, 하기 싫은 부탁을 받았을 때, 모욕적인 대우를 받았을 때 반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당당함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자기 표현을 하는 연습을 하고 숙달을 해야 합니다. 그럼 상대에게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귀티나고 아우라가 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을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간관계 지침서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아우라가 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 첫 번째, 내 속마음을 드러내지 마라. 앞서서 말한 불쾌한 사람들에게 반격을 하겠다고 갑자기 들이대며 큰 소리로 대응을 하게 되면 자신의 아픈 속마음을 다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라고 하실 거예요. 너무 답답하죠. 하루 이틀 한다고 세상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나가면 됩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마라. 사람들은 상대가 겉으로 드러내는 감정을 통해 그의 생각을 유추한다. 따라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 사람들이 집요하게 당신의 생각을 알아보려고 할 때에는 먹물을 내뿜은 오징어처럼 당신의 생각을 감추어라. 당신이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고 예측하지 못하게 하라. 당신의 성향을 파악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깔아뭉개거나 아첨하는 식으로 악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관계 욕구가 강해 남에게 싫은 소리 못하는 사람들은 그 속마음을 금방 들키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화가 나서 큰 소리로 싸우고 막말을 해서 으름장을 논다면 오히려 말도 버벅이게 되고 또 그렇게 한 것이 후에 나에게 흠이 되어 난처하게 됩니다. 대부분 싸움을 할 때 상대방이 예측 가능한 반격을 미리 생각하고 싸우게 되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공격할 때 저 사람이 나에게 감정적으로 굴복당하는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한두 번 했는데 반응이 즉각 나타나며 네네하며 오케이 사인이 온다 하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지요. 이렇게 늘 웃어주고 그 사람이 원하는 행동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자신이 한 짓이 괜찮은 줄 알고 오히려 다음부터는 그 강도가 심해지게 될 수 있습니다. 나를 깔보고 무시하는 무례한 사람에게 이렇게 해보세요. 무례한 말을 들은 순간 그 사람을 무표정으로 눈에 힘을 주고 적어도 삼 초 정도를 눈을 마주치며 봅니다. 눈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단 삼 초이지만 그때는 굉장히 길게 느껴지고 눈 내릴까 하며 자신 없는 감정이 순간적으로 흔들리는 눈빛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상상하고 이런 때를 대비해 연습을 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서 거울 보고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때 상대방은 나의 이런 행동을 미리 예측하지 못했을 거예요. 당황하게 되겠죠. 이렇게 품위를 지키면서 무언의 압박을 하며 내 심리가 불편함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어라, 지렁이도 꿈틀거리네 하면서 나의 반격에 당황하게 되고 적어도 괴롭힘의 강도를 높이지는 않게 될 거예요. 갑자기 하지 않던 반격을 하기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무례한 사람 앞에서 그 말에 웃어주지 않고 표정을 관리하고 몇 초라도 대꾸를 하지 않는 것 하나만으로도 내 의도를 상대에게 전달할 수 있어요. 여러 번 계속하게 되면 자신감도 생겨서 웃으며 받아칠 수 있게 될 거예요. 소리 지르고 욕하고 싸우고 이 말 못한 것이 후회가 되고 잠을 못 이루면 그건 분노조절 장애급입니다.
그리고 우리 정신 건강에 아주 해롭습니다. 이런 행동은 아무나 할 수 있고 우리는 귀티나고 아우라가 있는 사람으로 품위를 지키며 나 자신을 존중하며 조용히 상대가 원하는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면 됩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아우라가 있는 사람. 두 번째, 아첨하지 않는다. 남에게 혹시 미움받을까 안절부절하며 남들이 좋아할 만한 말을 하며 아부를 하면 상대방은 그 진실성을 의심하고 가식이라 생각하게 됩니다. 오히려 역효과가 나게 되어 더 만만하게 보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마법의 무략을 쓰지 않고도 마법을 뿌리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정중한 인사만으로도 사람들의 환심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예의 바르고 친절한 태도로 상대방의 호의를 얻는다. 참된 예의는 마땅히 해야 할 의무이지만 짐짓, 꾸민 예의는 속임수이고 지나친 예의는 상대방에게 의존하겠다는 의미이다. 이들은 상대방의 인간됨이 아니라 권력이나 재산 앞에 고개를 숙이고 상대방의 인격이 아니라 호의를 얻기 위해 아첨을 떤다. 이들에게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참된 예의와 지나친 예의를 잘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좋은 말은 빨리 끝낸 말이다.
이렇게 우리는 간결하게 진실성 있는 대화를 하며 예의를 지킨다면 만만하게 보이지 않고 오히려 존중받게 됩니다. 세 번째, 외모를 꾸며라.
성공하려면 외모를 꾸며라. 가브리엘 코코 샤넬.
매력적이고 인물이 좋은 사람이 관심도나 호감도가 높고 심지어는 더 정직하고 도덕적일 거라고 판단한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그만큼 겉으로 보이는 그 사람의 외모와 매력이 좋은 인상을 심어줘서 다 좋게 보일 수 있는 것이지요. 인생은 외모가 잘난 사람에게 더 유리한 게임이다 라고 합니다. 면접을 볼 때도 외모가 뛰어난 사람이 더 경쟁력이 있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어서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이젠 취업을 하기 위해 성형이나 시술도 서슴없이 하게 되는 것이죠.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나이 많으신 칠십 대 노인들도 아직 일하고 싶은데 늙었다는 이유 하나로 무시당하고 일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능력은 되는데 보여지는 모습이 늙고 초라해 보여서 성형을 하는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신감도 찾고 열정을 갖게 되고 또 일자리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나를 만만하게 보이지 않게 하려면 매력을 키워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남들에게 호감형이 되는 것이 좋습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도 말합니다.
평판을 관리하라. 매력은 가장 강력한 지배 수단이다. 매력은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지혜로운 마술이다. 세상의 어떤 일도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고 실력만으로 성공하기는 어렵다.
저는 이 구절이 참 좋습니다.
마음을 사로잡지 않고 실력만으로 성공하기는 어렵다. 사업도 인간관계의 연장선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로잡으면 대박나게 되겠죠. 그런데 평판은 남들이 나를 매기는 것이니 남들 눈치 보라는 말같이 들리실 겁니다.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꾸미라는 것뿐이 안 되네 하실 수 있지만 깔끔한 외모와 말끔한 옷매무새로 불이익을 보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으세요. 네 번째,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감정을 절제하고 평정심을 유지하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사람들과 술자리에서 모임에서 즐겁게 대화를 하다가 조금 선을 넘어 약점을 쥐고 나를 비난하고 조롱하며 개천에서 용났네, 꼴에 무슨 차를 샀네 하면서 그들은 농담이라고 하며 키득키득 거립니다. 이럴 때 감정적으로 폭발을 하고 따지고 소리 지르며 정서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은 나를 약한 사람으로 보고 농담한 것을 그렇게 속 좁게 받아치냐면서 오히려 나를 쪼잔한 사람으로 깎아내리게 됩니다. 여러 무리의 사람들 속에서 내 목소리를 내고 호구당하지 않으려면 감정을 다스리고 평정심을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우라가 있는 사람은 무례한 말을 웃으며 받아치고 기분이 나쁘다는 말을 점잖고 분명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감정적으로 맞받아치지 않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강한 사람으로 인식이 됩니다. 강한 사람에겐 함부로 못하겠죠.
시대의 흐름을 따르고 다수의 취향에 따르라. 그렇지 않다면 모른 척하라.
반응하지 않고 모른 척하는 것만으로도 품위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무관심으로 상대방을 지배하라. 관계 욕구가 강한 사람이 호구가 되기 쉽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지요. 상대방에게 잘 보이려고 관계를 개선해 보려고 더 관심 가지고 배려하는 행위는 오히려 상대방에게 내 속내를 드러내고 약점을 잡히게 됩니다. 상대방의 장단에 같이 계속 맞춰주다 보면 만만하게 보고 내 존재는 더 작아지게 되고 끌려다니게 됩니다. 더 가까이 가려다가 그만큼 멀어지고 멀어지면 그만큼 다가오게 되는 것이 세상 일입니다. 때로는 무관심한 척 함으로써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당장 원하는 것이 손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서 속을 끓일 필요가 없다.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신기하게도 태연하게 기다리면 저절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이다.
연인 사이에서도 조금 시크하면서 감정을 아끼는 사람이 상대방을 안달나게 합니다. 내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무관심한 척하면 상대방이 오히려 먼저 다가오거나 떨어져 나가겠죠. 여섯 번째, 자신 자랑을 하지 마라. 자신 자랑하는 것만큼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서 혹은 새 연인을 만나서 상대방에게 잘나 보이려고 아니면 존경을 받거나 기선제압을 하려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관계 욕구가 강해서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늘 처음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 이부와 학벌을 꼭 자랑을 합니다. 대놓고 하기는 그러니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않고 신이 나서 말합니다.
지난번 새로 산 집이 어느 동네인데 이러면 사람들은 그 동네가 비싼 동네인 걸 알거든요. 그런 식으로 첫인상을 나 이런 사람이야 하며 주입을 시켜둡니다. 만나자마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무시당하기 싫어서 그러는구나 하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대단한 인물이라고 거들먹거리는 것만큼 꼴불견도 없다. 존경은 자신이 아니라 상대의 몫이다. 존경받으려고 애쓸수록 그만큼 존경과 멀어지고 존경받을 만한 자격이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따른다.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미리부터 손쓰다가 오히려 허풍 떤다거나 자랑질한다고 비난을 받고 공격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귀티나고 아우라가 있는 사람은 사람들의 관심과 존경을 사기 위해 떠벌리고 애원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품위에서 나오는 아우라는 허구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일곱 번째, 침묵으로 상대하라. 만만하게 보이는 사람들 대부분이 상대방의 무례함과 괴롭힘에 즉각 대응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도 아닌데도 미안하다고 하며 웃고 남이 실수여도 죄송하다며 사과하고 늘 굽히고 웃어줍니다. 이렇게 상대의 잘못도 다 내 잘못인 것처럼 대응하다 보면 상대방뿐만 아니라 주변 다른 사람들까지 나를 호구로 보게 됩니다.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은 사람이니 내 아픈 상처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침묵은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비밀이 없는 사람의 마음은 개봉된 편지와도 같다. 침묵은 자제력에서 나오는데 필요한 순간 침묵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이다. 나를 소외시키려고 작정한 사람과의 대화, 나를 마음대로 조정할 목적으로 나의 말꼬리만 잡고 늘어지는 사람과의 대화, 자신의 속셈을 숨기고 교묘한 말만 늘어놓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과묵함을 유지하기란 말처럼 쉽지 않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할 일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이미 한 일은 반복해서 설명하지 않는다. 이들에게 침묵은 자신의 재능을 보호해주는 훌륭한 방패막이다.
우리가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말씀대로만 산다면 너무 억압하고 자제하게 돼서 우울감도 생기고 화병이 생길 것도 같은데요. 그렇지만 우리 자신에게 필요한 부분을 적용해서 우리를 괴롭히는 진상들을 대처하는 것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 남에게 상처받고 끊임없이 당하게 되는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이유가 수치스럽고 억울하고 분통한 것이 죽을 만큼 고통스러워서이지 않을까 합니다. 끊임없이 당하면 무기력해지고 자존감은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우리가 늘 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우리 자신의 일을 하고 생활을 하며 두렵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자기개발, 자기성찰을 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아주 자연스러워집니다. 관계에 집착하지 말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기관리를 하면 내 평판도 좋게 되고 쓸데없는 것에 신경 쓸 겨를도 없게 되어 감정적으로 우위에 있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곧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고 품위 있고 아우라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아우라는 근접할 수 없는 그 사람만의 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함부로 대할 수는 없지만 두려운 사람이 아닌 어려운 사람인 것이지요. 인간관계에 답은 없지만 개선해 나갈 수는 있습니다. 오늘부터 누군가 여러분을 만만하게 보고 있고 호구로 안다면 절대 그냥 있지 마세요. 째려보는 것도 안 돼요. 눈에 힘을 주고 평정심을 갖고 무표정으로 상대방을 몇 초 동안 눈을 올려 쳐다봐 주세요. 이렇게요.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절대 웃거나 말을 흐리면 안 됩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깡있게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농담이라고 불쾌하게 구는 상대에게 받아치세요. 똑같이 농담을 심하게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농담이라면서요. 귀티나고 아우라가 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 일곱 가지라는 제 채널에서 인기 있는 영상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귀티나고 아우라가 있는 범접할 수 없는 사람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